권기창은 언제나 도전하는 삶을 살았습니다. 지난 사 년 동안 안동의 골목골목을 다니며 한 분, 한 분의 말씀을 가슴에 뜨겁게 새겼습니다. 우리 지역의 현안이 무엇인지, 우리 이웃의 고민이 무엇인지 오래 보고 깊게 듣고 선택과 집중을 고려하여 해법을 찾아낼 수 있었습니다. 희망으로 두근두근, 청년들로 들썩들썩 활력이 넘치는 성장도시 안동. 새로운 안동, 준비된 시장. 안동시장 예비후보 기호 이 번 권기창. 지금 안동은 위기입니다. 대구 경북 행정통합이 안동을 위협하고 지역 소멸이 화두입니다. 위기는 곧 기회입니다. 위기의 강을 건널 수 있는 희망의 다리를 권기창이 만들겠습니다. 변화와 혁신의 물결을 넘어 새로운 안동을 위한 세계를 열겠습니다. 권기창이 걸어온 길을 보면 앞으로 걸어갈 길이 보입니다. 권기창은 불가능하다고 했던 경북도청 유치를 이끌어냈고 도청 소재지의 정체성을 흔드는 대구 경북 행정통합을 강력히 반대하여 중단시켰습니다. 구 삼십육 사단 육군사관학교 이전에 당위성을 펼쳐 지역수건 사업으로 자리매김하도록 하였으며 안동 예천 행정통합 필요성을 알리는 등 다양한 지역 현안 해법을 제시했습니다. 권기창은 새로운 약속과 함께 새길의 출발선에 섰습니다. 국가산업단지를 조성하겠습니다. 안동시민에게 수돗물을 반값으로 공급하겠습니다. 구 안동역 버스터미널을 신설하겠습니다. 안동댐 자연환경보전지역을 해제하겠습니다. 안동지역 대학생 무상등록금을 실현하겠습니다. 공공의과대학 유치 및 대학병원을 설립하겠습니다. 안동 예천 행정구역을 통합하겠습니다. 구 삼십육 사단 육군사관학교를 유치하겠습니다. 권기창이 준비한 새로운 안동은 안동의 길마다 희망이 피고 안동시민의 마음마다 행복이 핍니다. 산업이 피어나고 문화가 피어나고 복지가 피어나 사람이 찾아오는 살맛나는 안동을 만들겠습니다. 희망으로 가슴이 두근거리고 청년들로 거리가 들썩거리는 활력이 넘치는 성장도시 안동을 만들겠습니다.
안동 시민이 행복으로 가는 길, 그 길이 희망으로만 끝나지 않을 것을 확신합니다. 우리는 함께 모두가 하나된 마음으로 그 희망을 이룰 것입니다. 희망으로 두근두근, 청년들로 들썩들썩, 활력이 넘치는 성장도시 안동. 새로운 안동, 준비된 시장. 안동시장 예비후보 기호 이 번 권기창.